네, 마지막으로 이 얘기하고 전화 좀 끊을게요. 동현 씨 인생의 오늘의 하루가 누군가에게는 살고 싶은 하루였다는 거야. 천무가 하는 전화점사가 영상으로 제작돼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동의하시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십구 세입니다.
이십구 세?
네, 구십오 년생이에요.
아, 역대급으로 갑자기 <laughs> 아버지 같은 목소리가 나와서 <laughs> 목소리 노안이네.
왜, 왜요?
이 이십구 세면 엠지세대지?
엠지 세대죠.
궁금하신 게 뭐예요?
제가 지금 자동차 회사 계약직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지금 직장이 돈을 모으려고 온 회사예요, 이 회사는.
어, 네,
제가 원래 삼 년 정도 식당을 운영했었거든요.
예.
뭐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다시 내 장사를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직 지금은 없어요. 장사 온기가 없어.
네, 돈을 좀 모아서 삼십 대 한 중반쯤에 하고 싶은데 생각은.
그러면 그때 얘기야. 이 계약직이어도 계약직이 정규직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있어요. 그리고 내가 내 사업을 해서 장사를 해서 돈을 벌어야지는 나중 얘기니까 그거는 그냥 저 멀리 깊숙한 곳에다가 넣어놓으시고 지금 있는 직장에서 혼신을 다해서 할 생각을 해야지 그것도 붙을까 말까 하대.
네네. 네네. 맞아요.
근데 이 생각 저 생각을 다 갖고 양손에 떡을 주물르고 양쪽 토끼 두 마리를 다 잡으려고 하니까 안 된대. 뭔 말인지 아셨죠? 시험은 다음 달에도 있지만 그 다음 달에도 또 있다 그러시거든. 준비 잘 하시래.
아, 이게 이제 서류도 합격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험도 쳐야 되고, 일 차 면접도 봐야 되고, 이 차 면접도 봐야 돼요.
아직 지금 젊은데 이십 대인데 이 밤이 새도록 해도 할 수 있잖아.
네. 그렇죠. 열심히 하면 되겠죠, 당연히.
근데 왜 그거를 안 하냐고.
이제 자격증을 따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 혼신의 불꽃을 태우라고. 안 된다라는 가정은 떨어졌을 때야. 그때에도 늦지 않아.
아, 예, 그건 맞죠. 근데 친한 삼촌이 한 분 계시는데 취업 관련해가지고 도와줄 부분이 있으면 좀 도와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하셨거든요.
음. 아이고, 거기서 안 돼요. 그냥 본인이 노력해서 얻어. 만약에 그런 일은 남의 찬스는 해볼 대로 다 해봤다가 열 번을 찔렀는데 열 번이 안 됐을 때. 근데 본인은 이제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그렇죠.
그지?
네네, 맞죠.
이십 대 청춘에 내가 한 번도 도전이라는 걸 안 해보고 성취라는 것도 못 느껴봤거든.
하다 하다 안 됐을 때 남의 찬스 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올 지금 여름부터 가을에 보는 시험만 목표 두시고 열심히 하세요.
네.
본인 같은 경우는 나중에 대해서는 걱정할 것도 없대. 나중은 나중 얘기야. 내 마지막으로 이 얘기하고 전화 좀 끊을게요. 동현 씨 인생의 오늘의 하루가 누군가에게는 살고 싶은 하루였다는 거야. 음, 이 말이 뼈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쓸데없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어, 남의 인생을 더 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셨죠?
예.
기운 파바박팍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파바바팍.
음, 잘 받아라, 엠지야. <laughs> 아셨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